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 종목 설명하기 전에 좀 지금 현재 시황, 자, 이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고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어떤 공포심에 질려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굉장히 좀 절망적인, 자, 이런 얘기, 이런 상황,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언제나 말씀드렸지만은, 자, 공포, 자, 이 공포 시장에서 이 절망감과 공포, 이 위기감이 나올 때는 언제든지 이 기회로 이어지는 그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공포스럽고 그 다음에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굉장히 우울한, 자, 이런 시장을 겪고 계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거, 자, 첫 번째, 자, 비중 조절, 자, 비중 조절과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자, 이 둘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안 하고 수행을 안 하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내가 제대로 된 매매를 하고 있는가, 요 두 가지를 제대로 수행을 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자, 나스닥이거든요. 아니, 나스닥이 아니고 다우존스. 자, 미국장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흐름이 지금 좋지 않게 지금 흘러가고 있고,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급락을 해주면서, 자, 지난밤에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급락을 하는 이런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은, 자, 미국장이 저렇게 박살이 난다. 자, 한국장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자, 모든 주요 이평선 다 깨고 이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좀 반등을 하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갈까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갭 하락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자, 굉장히 지금 전 세계가, 자, 증시가 어떤 불황의 늪이라든지 어떤 물가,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헌재 관련해가지고 지금 탄핵 선고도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어떤 정치적인 불안까지도 계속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너무나도 시끄럽고 어지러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자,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려 나가야 되는지, 자, 계좌를 불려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그리고 비중 확 줄여가지고 매매를 하실 거면 하시고, 나는 자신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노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냥 쉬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모든 포커스는 잃지 않는 거, 자, 잃지 않는 거에 맞춰져 있어야 되는 것이고, 내가 그래도 좀 경험치가 있다, 그래도 나는 조금 조금씩이라도 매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노크를 하셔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종가 매매와 시초가 매매, 자, 요즘 같은 장에서는 종가 매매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안 하는 게 좋고 매일매일 진행하는 시초가 매매, 어차피 매일매일 테마, 자, 주도 테마, 그 다음에 주도주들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수급만 따라가면은 우리가 수익을 내는 거는 변함이 없다. 자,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분들만 이제 노크를 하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쉬시거나 관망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자, 이제 개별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이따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자, 구독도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자, 시노펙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지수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안 좋은 상황에서도 자, 최근에는 이렇게 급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 자, 오히려 이렇게 거래 대금이 무지막지하게 과거에 비해서 터지면서 자, 확실하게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제가 이따가도 다 차트 분석해 드릴 거지만은, 자, 지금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자리, 이 자리, 지금 이 위치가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중요한 자리에서 미친 듯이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종목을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자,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종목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자, 물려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너무나도 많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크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시장에 이제 관심을 많이 받기 시작했어요. 자, 투자자들이 무슨 일이 있나 이런 식으로 관심을 많이 받기 시작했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수많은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미 지금 매수를 또 진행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종목, 어떤 종목이든 매매를 할 때 무조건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포지션, 이 포지션의 기준을 명확히 잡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주구장창 제가 매일매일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는 이유도 다 있는 겁니다. 이 지수나 이 어떤 큰 흐름을 거부를 하고 위로 올라가는 요런 종목들, 굉장히 지금 힘 있는 종목들에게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고, 자, 호재도 호재 나름이에요. 자, 그만큼 어마어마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호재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밑에서 앞에 매물들을 다 씹어먹고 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장기적으로 우리가 공략을 할 수도 있는 종목이고 실제로 공략을 지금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계좌를 어떤 식으로 불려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을 해 주시고, 자, 중간중간에 어떤 식으로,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자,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어떠한, 자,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어떠한 호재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자, 국내 최초예요. 자, 벌써 여기서부터 키워드가 나온 겁니다. 자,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이 제약바이오라든지, 자, 모든 기술력, 자, 어떤 기술력에서 최초다. 이 최초라는 이 타이틀을 달고 나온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호재다. 앞으로도 계속 우려먹을 수 있는 이런 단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로 뭘 했냐? 자, 인공신장기용 혈액 여과기. 자, 이거를 이제 생산을 하는데 이것에서 오십구 년 만에 지금 쾌거를 이루고 있다. 자, 여기 이 기자분이 지금, 지금 급하게 쓰다 보니까 자, 오타가 났는데, 자, 쾌거죠, 쾌거. 자, 여기에서 오십구 년 만에 자, 뭘 해냈는가 보면은, 자, 우리나라가요, 자, 인공신장기용 혈액 여과기로, 자, 처음, 처음 국내에서 혈액 투석이 진행된 게, 자, 오십구 년이랍니다. 오십구 년. 자, 오십구 년인데 우리가 계속해서 이 여과기는, 자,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자, 수입에 계속해서 백 퍼센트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백 퍼센트 의존하고 있는데, 자, 지금 최초로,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라는 이런 소식으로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내려보면은, 자, 어떠 어떠한 과정이 있었고, 어떤 식으로 지금 결과가 있었고, 어떤 식으로 실험이 됐고, 임상이 마무리됐다. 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학술지에 발표가 될 계획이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자, 현재는 이제 국내나 해외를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 마케팅 활동에도 가속도가 붙을 것이다. 자, 이런 얘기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곁다리로 여러분들이, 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호재가 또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쭉 이렇게 밑에 내려보면은, 자, 바로 여기에, 자, 주주 환원, 자, 주주 환원도 지금 확대할 계획을 지금 이 기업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총을 통해 가지고 자본준비금 감액 및 이익잉여금 전입, 자, 자사주 소각 등을 결의를 할 예정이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기업들이 너무나도 이 주주 친화적인 그런 기업들이 없다. 주주 환원을 너무 안 한다. 자, 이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비판을 받고 있고 우리나라 증시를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이 걸림돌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주주 환원, 자, 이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기업들은 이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호재로 작용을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은 자, 어떠한 기업 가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뉴스라든지 자, 주변의 소문, 자, 이런 걸 믿지 말고 자, 반드시 돈을 믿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돈이라는 건 뭐다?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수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자, 이런 것들을 포착을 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주도 섹터 아니면은 그 시장에 자, 주도주 이 안에서 놀아야 여러분들이 돈 벌 기회가 그만큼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그리고 종가 매매 같은 경우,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 수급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이것이 주도 섹터인지, 자, 주도주인지 이런 거를 항상 모니터링하고 확인해가지고 분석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 모든 영상에, 제 모든 영상의 후반부에는 그날 그날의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이거를 매일매일, 자, 지금 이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영상 후반부에 오늘의 시초가 매매의 결과가 어땠는지 그대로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립니다. 실패를 했던 성공을 했든, 아시겠죠? 그리고 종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에다가 맨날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내가 좀 계좌가 좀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 내가 좀 종목이 필요하다, 그때그때 바로바로 좀 성과가 나는 이런 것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욕심만 안 부리면 됩니다. 자, 어차피 매일매일 종목 드리고 여러분들이 욕심 안 부리고 본인 그릇에 맞게 빨리빨리 분할 매도 해가지고 빨리빨리 퇴근하셔라. 저는 이렇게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언제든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되고, 자, 항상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자, 내가 관심이 있어야 돼요. 자, 내가 의지가 있어야 되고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자율이에요, 자율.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냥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클릭하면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걸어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던지 아니면은 제 과거 영상들 다 쭉 보시면서 영상 후반부에 인증하는 거 다 확인하시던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 인증할 때 그때 어떻게 참여를 하는지 다 알려드리니까 언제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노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이 이제 삼월 십일일이에요. 자, 오늘도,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가 나갔겠죠. 자, 오늘은 어떤 종목을 드렸을까요? 자, 오늘 이렇게 삼월 십일일, 자, 삼월 십일일 오늘도 자, 거지 같은 장에도 자, 시초가 매매는 매일매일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대화제약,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래생명자원, 그 다음에 세 번째 신라섬유, 이렇게 세 종목 딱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 이렇게 글씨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다 골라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기록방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고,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자, 날짜 인증해 드리는 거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제일 중요한 스크린샷 조작 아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드래그 해가지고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후반부에 다 같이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이 거지 같은 장에 과연 성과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따가 영상 후반부에 자, 어떤 식으로 참여하는지 종목 받는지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 자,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자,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지만은 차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자, 반드시 크게 넓혀서 자, 넓혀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넓혀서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쫙 이렇게 넓혀서 봐야 돼요. 자, 이렇게 봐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위치, 그 다음에 상황, 그 다음에 흐름, 이거를 한눈에 볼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고가권입니다. 자, 누가 봐도 여기가 고가권이고 한참 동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상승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하락을 하다가 여기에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자주 잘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확실하게 이런 추세 저항 라인, 추세 저항 라인 긋는 거, 이런 거 여러분들 항상 연습을 하고 있어야 돼. 여기서 이렇게 고점들이 계속해서 이런 막히는 흐름들, 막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을 받는 이런 구간들을 강력하게 지금 돌파를 하는 이 장대 양봉 캔들이 나왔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모든 주요 이평선들, 모든 주요 이평선들을 강력하게 장기 이평선까지 무려 이백사십일 선까지도 돌파를 하는 이런 흐름을 보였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강력하게 수급이 들어왔고 어떠한 이런 추세의 변곡, 변곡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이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 자, 그리고 압도적으로 강력하게 거래량, 거래 대금이 터졌다. 자, 이게 조그맣게 보여가지고 지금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자, 무려 거래 대금이 자, 오늘 장 끝나기도 전에 천팔백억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억이 터지고 있다라는 거. 자, 하루에, 하루에 천억 이상의 거래 대금이 터진다라는 거. 천억 이상의 거래 대금이 하루에 터진다라는 거는 그날의 이 주도주로서의 이 자격을 갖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자, 실적이에요, 실적. 자, 이러한 어떤 제약 바이오 쪽, 자, 제약 바이오 쪽에 이런 기업들이, 자, 실적이 기본적으로 흑자가 나온다라는 거. 자, 흑자가 나오는 것도 대단한 건데, 거기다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까지 확실하게 이제 실적이 성장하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준다라는 거. 자, 이거는 굉장히 이 종목이 만약에 떨어진다고 해도 저력 있게 이렇게 반등해서 다시 한번 추세 상승으로 올릴 수 있는 이런 원동력이 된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자, 이게 종가상으로 어떻게 끝날지는 몰라요. 자, 이미 지금 다 모든 것이 역배열 상황이기 때문에 앞에 이 매물들, 자, 수많은 매물들을 소화를 하는 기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게 월봉이나 주봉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 앞에 있는, 자, 앞에 있는 요 매물들을 소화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지금 좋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리는 없습니다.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흔드는 구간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해서는 흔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흔드는 구간에서는 우리가 박스권 매매, 그리고 만약에 운 좋게 이렇게 올라간다. 자, 그러면은 추세 매매와 돌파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이라고 해도 이 사이가 수십 프로예요. 몇십 프로이기 때문에 결국에 어쨌든 타점은 계속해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하락하다가 올라가는 이 추세의 변곡점, 자, 이 변곡점을 우리가 포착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을 것이고, 자, 지금 신규로 지금 타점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대응 전략 반드시 필요하겠고, 자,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명확하게 기준을 잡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대응 전략 자료, 자, 시장에 관심을 받는 종목들은 제가 언제나 대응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항상 최신화 해가지고, 자, 원하시는 분들, 자, 신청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언제든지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제 의견도 한번 참고를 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는 그냥 모르겠다, 나는 그냥 누가 좀 실시간으로 좀 알려주면서 그냥 나는 시키는 대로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면은 자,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 입장을 하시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뭐 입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뭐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문자로 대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방법은 선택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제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자, 이제 최소한의 신청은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명 뭐 시노펙스 다 치셔도 되고, 자, 시노펙까지만 치셔도 되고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명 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거나 아니면 문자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당연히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단 일 원의 대가도 필요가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다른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첫 번째, 자, 종가 매매, 제가 종가 매매 드리는 거, 자, 이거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어떤 성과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들, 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뉴스들, 자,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뭘 한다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그대로 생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딱 기준에 맞게 분할 매도로 빨리 수익 내고 퇴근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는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어떠한 강요도 없고 모든 것은 자유다. 그리고 제 종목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대박 납니다. 자, 이딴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광고도 아니고 어떠한 홍보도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만약에 대박이 난다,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 단 일 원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이렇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입장이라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종목, 자, 미래생명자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렇게 보시면은 자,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조만간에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현재 시각 자, 이렇게 삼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구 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신라섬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섬유, 자, 언제나 자, 시장이 폭락할 때 한 번씩 크게 급등을 하는, 자, 힘을 주는 그런 종목이죠. 자, 이런 거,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팔 점 구공, 자, 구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자, 그러면 산수가 어떻게 되죠? 자, 십팔 퍼센트 정도인가요? 자, 십팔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 구간, 급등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안 좋다, 자, 그랬는데 이런 품절주들, 자, 품절주들, 자, 시장 거지 같을 때 한 번씩 이렇게 크게 튈 수 있는 품절주들이 단체로 갭을 크게 띄운다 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시초에 한번 크게 튄다, 자, 이런 거를 경험상, 자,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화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화제약도 어제 영상 찍어 드렸었죠. 자, 삼월 십일일, 자, 삼 점 구 퍼센트, 사 퍼센트 잡고, 자, 그 다음에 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도 삼월 십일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 딱 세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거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시초가 매매가 좋은 점이 뭐다? 어차피 시장이 좋든지 박살이 나든지 결국 수급이 몰리는, 자, 주도 섹터와 주도주들은 언제든지 존재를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 포착을 이용해가지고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 해가지고 빨리 퇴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말고 어차피 매일매일 종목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드시 보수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보수적으로 비중 좀 줄여가지고 매매를 할 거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언제든지 여러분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되는 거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본인 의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본인 의지, 그리고 본인의 관심, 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고, 여러분들 계좌가 지금 박살이 나고 있다. 자, 그리고 정말 암덩어리 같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자, 이런 종목들이 있다. 이런 걸 어떻게 빨리빨리 잘라내느냐, 자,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언제 기다렸다가 언제 올라오지, 자, 이런 식으로 기우제 매매를 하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 열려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언제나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자, 누구나 가능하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추천 날짜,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자, 항상 인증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언제나 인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근거까지 언제나 제시를 해 드리고 있고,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내가 공부 차원에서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시장이지만은 자, 힘을 내주시고 파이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언제나 제가 여러분들 뒤에 있을 테니까 자, 희망을 잃지 마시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부하시면서 경험치를 쌓아 나가시면은 자, 누구나 누구든지 여러분들 계좌 다시 계속 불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랑 우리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